유튜브 콘텐츠로 만들기 좋은 세계 미인대회 한국 대표 인터뷰 내용은 감동적이면서도 메시지가 강한 부분을 중심으로 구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래와 같은 구성으로 영상 콘텐츠를 만들면 효과적입니다.
감동적이면서 웅장한 배경음악, 자막, 한국 최초 세계 미인대회 일 위. 그녀의 한마디가 전 세계를 울렸다. 최미나수 미스 에어스 이천이십이 인터뷰 명장면.
마이너스.
큐. 세상에서 한 가지를 바꿀 수 있다면 무엇을 바꾸고 싶나요? 최미나수 답변, 영상 내레이션 삽입. 공감을 나누는 세상으로 바꾸고 싶습니다. 우리는 친절과 공감을 혼동하지만 공감은 상대방의 입장이 되어보는 것입니다. 자막, 강조, 공감 능력이 세상을 바꿉니다. 이해하려는 마음에서 진짜 변화가 시작된다. 최미나수의 무대 장면, 우승 순간 클립, 멘트 혹은 자막. 당신이 바라는 세상은 어떤 모습인가요? 진정한 아름다움은 공감에서 시작됩니다. 감동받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세계대회 명장면 모음 등 관련 영상 추천. 이 영상은 감동적인 메시지, 지적인 이미지, 자부심을 주는 한국인 이야기로서 조회수 상승 요소를 모두 포함합니다. 영상 편집 도구나 유튜브 업로드까지도 도와드릴까요?